이번 2018-19 차홍아카데미 FW 트렌드 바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Creative director들과 education director들의 정말 흥미 있는 그런 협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트렌드를 앞서가는 저희 차홍 아카데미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 이번에 세빛섬에서 2018년 FW New Design을 발표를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저희 한필수 대표님과 차홍 원장님과 또 여러 creative director님들과 함께 굉장히 좋은 쇼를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좀 오랜만에 하는 세미나라 되게 설레이고 긴장되는데 젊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디자인
학회에서 새롭게 제안하는 컬러는 바로 바비 브라운입니다.
네이프 선상에서 30cm를 프리미터로
라인은 vertical로 립스를 하고 치고 내라고 하지만
작업을 구성하고 있으면 굉장히 진하게 선명한 부분을 베이스로 쓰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런 헤어 트렌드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더욱더 뚜렷한 주제로 조금 더 쉽게 연출이
이 narrow 이 라인 부분이 굉장히 텍스처, 질감 표현 스프레이로 조금 응용을 해봤는데.
컬렉션의 양앞에 커튼백이 너무 많습니다. 감사합니다.